이제 행복 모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행복 모델은 제가 결정한 겁니다. 제 나름대로의 분류법이지 일반화되는 것은 아닙니다. 자, 생존형 모델을 분류했습니다. 이것은 앞에서 얘기한 행복을 욕구의 어떤 대상에서 추구하느냐에 의해서 결정이 나는 겁니다. 안전과 생존, 즉 매슬로우의 1단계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오감을 대상으로 하는 욕구가 대체적으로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생리적인 욕구와 안전에 대한 욕구가 요 H에 해당이 되고요. 의지적인 측면. 그리고 요거 P는 앞에서 얘기한 행복의 기준점이 되고요. 요 E는 삶의 상황, 앞에서 얘기한 삶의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가중치를 어떻게 두었느냐면 기준점에는 0.7, 삶의 상황, 이 생존형 모델이기 때문에 사는 것이 힘든 사람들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경제적인 거, 건강의 문제, 뭐 이런 것들. 그래서 건강의 문제로 고생하는 사람들은 이 삶의 상황에서 가중치를 삶의 상황이 이 세 개 중에 9라고 하는 그 비율로 작용이 되고요. 그리고 이 생리적인 욕구나 안전의 욕구는 먹고 살기 위해서 바쁜 사람들, 이런 사람들한테는 그렇게 중요한 요소가 아닙니다. 그래서 또 개인의 기준점, 내 자신의 행복을 결정하는 기준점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이 사람들은. 이 레벨에 있는 분들은 오로지 먹고 살고 건강을 유지하고 관리하는데 이것이 바로 핵심적으로 이러한 대상이 90%에 해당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자아형 모델입니다. 이것은 H가 사회적 또는 자존심 그리고 자아실현 욕구, 이기적 자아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것들을 추구하는 데서 얻는 즐거움입니다. 즉 직장 생활에서 경쟁을 해서 이기는 것, 그리고 어떤 자아 실현을 통해서 몰입하는 것, 이런 데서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그러한 단계가 되는데, 이러한 부분이 의지적인 부분이 여기 생존형 모델에 비해서 가중치가 3으로 증가가 됐죠. 그 다음에 개인의 기준점도 여기서는 먹고 사는 것이 바빠서 개인의 어떤 그 personality 이런 것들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는데, 자아형 모델에서는 이것이 바로 2라고 하는 숫자 20% 정도의 가중치가 적용이 되고요. 여기서 삶의 상황은 50% 정도, 그리고 이제 이러한 의지적 측면 자아실현 욕구가 실현되는 것, 이것이 바로 30% 정도 가중치가 작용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은 긍정심리학자들이 앞에서 얘기한 것과 비슷한 개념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초월형 모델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제가 주장하고 싶은 부분인데, 인생의 의미나 목표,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는, 그래서 자아 실현을 통해서 인류 복지에 기여하는 삶을 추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아형 모델에서는 이기적 자아, 즉 나만을 알고 나를 위한 그러한 그 자아 실현이지만, 여기에서 초월형 모델은 나를 초월한, 나를 넘어선 이러한 이타적 자아, 나와 내 이웃, 그리고 이 세상 모든 사람들, 모든 존재를 위한 이러한 인류 복지에 기여하는 그러한 그 단계가 됐는데, 여기에서는 바로 삶의 상황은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프랑스 노부부가 자신들은 낡은 집에서 암투병하고 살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의 삶의 의미를 실현하기 위해서 그 많은 120억 이상 되는 돈을 기부를 했다고 하는 이러한 것입니다. 이러한 것은 그냥 나올 수 있는 게 아니죠. 이것은 바로 이 가중치가 개인적인 personality나 삶의 상황보다는 이 의지적 측면에 작용이 되는데, 그런 분들은 제가 보기에 이 100% 다 이 삶의 의지, 자아실현, 인류 복지에 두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행복을 세 가지 모델, 모형으로 분류해 봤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그림으로 놓고 보면, 자, 자존의 욕구, 그리고 생리적 욕구, 안전의 욕구, 이것은 매슬로우 욕구 단계설입니다. 그래서 요것이 이제 그 초월형 행복, 요것이 자존형 행복, 여기까지 해당이 되겠죠. 그리고 요것은 생존형 행복에 해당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타적인 것이냐 이기적인 것이냐에 따라서 초월의 의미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자아형이냐 초월형이냐는 바로 그 분기점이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이 결국은 삶의 질과 행복의 어떠한 관련성을 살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기준점은 이 personality 타고나는 것이고, 삶의 조건은 삶의 상황, 예를 들면 안전의 욕구가 해소가 됐느냐, 경제력이 있느냐, 그리고 이제 애정과 소속의 관계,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이렇게 작용이 되는데, 높은 가치를 추구하는 것, 이것은 이기적인 자아 실현, 그리고 인류 복지를 위한 초자아 실현으로 구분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단계적으로 낮은 단계가 충족이 되면 점점 높은 단계로 올라간다고 하는 이것이 바로 매슬로우의 이론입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생존형 모델, 그 다음에 자존형, 그리고 초월형 그러한 삶의 모델을 살펴볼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초월의식을 잘 수행을 통해서 또는 삶의 여러 가지 경험을 통해서 초월의식이 작용이 되면 삶의 혁신이 일어나고 초월형 행복 모델이 성취가 되어서 조용한 삶의 어떤 그 물결을 이룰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여기에서 긍정의식과 부정의식에 의해서 이제 부정의식이 많아지면 불행으로 가는 것이고, 그리고 긍정의식이 많아지면 행복으로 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러한 건강과 행복을 추구하는 웰니스 모델의 그 다변화를 살펴보면 지금 사회는 서비스가 여러 면으로 다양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체적, 정신적, 정서적 항상성의 유지 및 발전은 물론 영적, 사회적, 지적 영역까지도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행복 추구 및 바람직한 여가 문화를 확립하고, 특히 요즘에 와서는 시니어 케어 프랜차이즈 시장이 발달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관리 서비스를 하고 비만을 퇴치하고, 그리고 휴양지와 연계한 스파 산업 등으로 확산이 되어서 이 웰니스, 이 행복을 추구하고 건강을 추구하는 이러한 서비스가 다변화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건강증진, 지금까지 논의한 건강과 행복에 대한 그 학문적 기초를 살펴보았고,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학문적으로 그리고 체계적으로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